키워드로 연결되는 시간, 키링.
키링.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laughs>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메타인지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우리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뭐야, 메타인지 난 처음 들어보는데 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앞에서 원장님께서 키워드 클래스로 메타인지 강의를 해주셨어요. 잠깐 보시고 오시면 오늘 얘기 나누는 거에 대해서 더 이해하기가 좋으실 것 같습니다. 원장님, 저희가 아까 인사를 나눴는데요.
네. <laughs> 네.
네, 메타인지에 대해서 그 키워드 클래스에서 굉장히 다양한 면에서 좀 얘기를 나눠주셨던 것 같아요.
네.
사실은 저는 학습 면에서 메타인지, 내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별할 수 있는 학생들이 학습 능력이 좋다 이런 얘기는 들어본 적이 있는데, 이렇게 삶에서 메타인지를 어떤 식으로 발휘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통찰도 가능하고 또 핵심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질 수 있고, 그러니까 다양한 관점에서 메타인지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네.
결국 우리가 청소년을 만나는 학부모님들도 선생님들과 함께하는 강의이다 보니까, 시간이다 보니까 혹시 그러면 메타인지 너무 좋고 우리 아이들이 메타인지를 잘 향상하고 발달하면 좋겠는데, 우리 아이들 청소년들이 발달함에 있어서 메타인지를 딱 발휘하거나 향상시키기가 좀 어려운 이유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이유가 또 있을까요?
<laughs> 네.
네네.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이 떠오르는데요. 우선은 메타인지가 참 좋은 건데 시기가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어린 아이가 지금 5살, 6살 이런 아이가 어머니 먼저 드십시오. 네, 저는 나중에 먹겠습니다. 힘들게 일하신 아버지가 먼저 드셔야죠. 이러면 네, 이게 너무 훌륭하구나. 너도 배가 고플 텐데 아빠 생각을 먼저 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지 않고, 아, 우리 애가 조금 뭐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네.
그렇게 아마 들으시는 분들도 그 생각을 먼저 하셨을 거예요. 옛날에 어른들이 애늙은이라고 했습니다. 너무 시간이 빨리 든 거 아니야? 지금은 그냥 좀 떼도 쓰고 자기 욕구, 자기가 자기 중심적으로 그냥 이렇게 해야 될 텐데 너무 여러 가지를 고려를 하는 것 같아.
그쵸.
눈치를 많이 보는 것 같아.
네.
이런 것들이 있어요. 발달적인 측면에서 보면 너무 어린 나이에 메타로 간다고 하는 것은 실제 우리가 좋은 의미의 메타라기보다는 눈치를 많이 봤던 이런 것들로 좀 잘못된 영역으로 좀 설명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뇌과학적인 측면에서 보면 메타인지를 담당하는 부분은 대뇌 피질, 전두엽에서 그 부분들을 한다라고 생각하는데, 실제 청소년기 뇌발달에 있어서 우리 변연계가 막 발달해서 막 급발진도 하고 아무것도 아닌 거에 감정적으로 사로잡혀서 평소 잘 하다가도 이제 어떤 문제 행동들이 이렇게 하잖아요.
네네.
이제 변연계는 활성화되고 통제할 수 있는 전두엽 발달은 아직 완성되지 않은 시기여서 청소년기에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또 우리 전 클래스에서 얘기도 좀 드리고 했는데, 청소년 시기는 그 부분이 조금 잘 안 되는 게 좀 당연한 시기가 아닌가.
네네.
전두엽 발달이 좀 완성이 되고 옛날 어른들이 얘기하셨던 아유 남자 같으면 군대 좀 갔다 와야지 이제 좀 철도 들고 그런 것 아닌가 이런 얘기들을 해요. 그 시기가 22, 23, 24 요 사이 정도의 전두엽 발달이 되는 시기 이후에 조금 더 뇌 발달 측면에서는 그때서야 좀 진정한 의미의 좀 메타가 가능한 것 아닌가 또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청소년기는 잘 안 되는 게 당연할 수도 있다.
네. 네.
네.
아, 네네. 저희가 생각하는 어떤 멋지고 훌륭한 삶, 이걸 살아가기 위한 발달 이런 것들이 당연히 청소년기에 좀 부족할 수도 있고 이제 발달하는 단계구나 이렇게 좀 이해를 하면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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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요, 그러면 저는 성인이에요.
<laughs> 네.
<laughs> 메타인지에서 많은 걸 듣고 또 발달 이런 걸 생각하다 보니 아니 그럼 성인기가 되면 이게 자연스럽게 발달이 돼서 어느 정도 내 중심성에서 벗어나는 게 좀 쉬워지고 그리고 또 삶의 통찰도 더 잘하고 이러는 건가. 성인인데도 좀 때로는 그 메타인지에서 이야기하는 또 새로운 관점으로 바라보고 또 내가 아나 모르나 이거를 판단하고 이게 잘 안 되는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성인이면 다 돼야 되는 건 아닌가요?
<laughs> 이것도 한 두 가지 정도를 이렇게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네네. 네네.
평소에 잘 하던 사람이 이 사람은 참 통찰이 깊어, 자기 성찰이 되는 사람이야, 주변에 대해서 이렇게 시야가 넓은 사람인데 그때 왜 그렇게 반응했는지 모르겠어. 실수를 하고 너무 뭔가 충동적인 결정을 내린다거나 그 사람답지 않은 말 그대로 메타인지가 잘 작동이 안 되는 그런 상황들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역시 감정적인 부분들이 건드려졌을 때 늘 이성보다 감정이 앞서는 것 같아요. 두려움이 왔다거나 수치감을 느낀다거나 이런 여러 힘든 상황들이 벌어지고 할 때 내가 이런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떨어져 봐야 되겠어. 내가 좀 종합적으로 생각을 해야 돼. 내가 놓치는 건 뭐야? 이런 생각보다는 어떤 행동으로, 감정 표출로, 어떤 화, 분노 이렇게 주변 상황을 전혀 배려하지 못하는 듯한 이런 인상을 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잘 되는 사람들도 감정이 사로잡을 때는 잘 되지 않는다. 그리고 잘 안 되는 사람도 있겠죠. <laughs> 네.
네, 그렇죠.
저 친구는 왜 저런지 모르겠어. 나이를 거꾸로 먹었나 봐. 네, 참 슬픈 이야기예요.
네.
훈련이 좀 덜 되어서 그런 부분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들이 듭니다.
우리가 이제 좀 상황을 좀 벗어나서 떨어져서 메타가 좀 되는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 좀 지혜가 있어 보이기도 하고 주변에 대한 배려나 또 자기 성찰이 되어서 참 보기 좋은데, 그런 부분들은 실제 순간 어떻게 좀 잠깐 생각해 봐야 되겠어, 내가 이렇게 해봐야지 흉내 낼 수 있는 이런 영역은 사실은 아니에요. 수많았던 경험들을 통해 가지고 자신을 성찰하는 이런 것들이 필요할 수도 있고, 또 때로는 그걸 알게 된다고 하더라도 반복해서 훈련하지 않으면 그러한 사고, 그러한 어떤 행동들 이어지게 하기는 좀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우리 정서적인 부분이라고 할까요? 메타에 대해서 좀 건강하게 잘 개발되고 또 때로는 훈련이 필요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자신을 돌아본다거나 자기 성찰을 한다거나 상황을 이렇게 좀 떨어져서 이렇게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분위기, 시대적인 것, 그렇지 않는 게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냥 느끼는 대로 감각적으로 어떤 결과를 원한다 이런 부분들도 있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눈치를 보게 하는 그런 문화? 이런 것들도 건강한 메타를 좀 가로막지 않나 이런 생각들이 듭니다. 회식을 갔는데 우리 우스갯소리로 난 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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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과장님, 부장님 다 짜장했어요. 나 대리인데 짬뽕 먹고 싶어요, 나는. 네, 짜장 이렇게 하겠죠. 속으로는 뭐야, 다 짜장 해버리면 어떡해, 좀 탕수육도 시키고 막 이렇게 갔어야 되는 이런 분위기인데, 좀 내가 원하는 부분들을 이렇게 좀 하고 좀 분위기 맞춘다고, 또 눈치 있게 행동한다고, 어떻게 보면은 메타 같은 느낌이 좀 들긴 하지만 실제는 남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신경 쓰느라 결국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욕구나 이런 부분들이 놓쳐지기도 하고, 좀 이런 실제적인 어떤 본질적인 것들을 좀 더 놓칠 수 있는 이런 분위기, 이런 것들도 우리가 좀 메타적인 사고를 하는데 어려운 걸림돌이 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드네요.
네, 원장님 말씀을 이렇게 들으면서 보니까 메타인지가 굉장히 정서랑도 관련이 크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불안할 때 순간적으로 욱 해버려서 메타인지의 발휘를 좀 막는 그런 경우들도 있는 것 같고요. 또 어떻게 보면 사회적으로 너무 계속 눈치 보는 사회 이런 분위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또 불안해서 맞춰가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아, 내가 실제 어떤 걸 원하는 사람이지? 내가 실제 어떤 식으로 결정해서 살아가길 원하지 보다는 그냥 맞춰서 그냥 불안에 의해서만 달려가게 되는 그런 부분도 건강한 메타의 발달은 아니구나.
<laughs> 네네네.
아, 네. 좋습니다.